박성훈 앵커 혹시 교육 기부 해보셨어요?
제가 아직 해보고는 싶었는데 아쉽게도 아직까지 못 해본 것 같네요.
네, 저도 딱 같은 마음인데요. 이 시간과 재능을 꿈나무들에게 투자하는 교육 기부가 기업과 대학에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작은 씨앗이 자라 많은 열매를 맺듯 정성어린 교육 기부가 미래 과학자를 키우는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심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이티 기업의 신기술 체험장. 학생들이 대형 모니터 속에 가수로 등장한 자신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춤을 추는 댄서와 관객들이 등장하고 함께 어울려 춤을 추며 즐거워합니다. 책에서만 봤던 증강현실 기술을 체험하며 아이티 기술자의 미래를 그려봅니다.
여기 직접 와서 증강현실을 체험하고 증강현실에 나오는 사람들이랑 춤도 추고 차도 타고 하니까 더 실감나고 재밌고 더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서울의 한 대학교, 초등학생과 학부모들이 바이러스와 백신에 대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이어 실험실로 이동한 학생들, 과학자가 된 것처럼 백신을 만드는 실습을 해봅니다. 학생뿐만 아니라 학부모들도 말로만 듣던 유전자 연구를 보며 신기합니다.
우선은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런 것들을. 아, 이런 분야도 있고 저런 분야도 있다. 이런. 근데 이렇게 눈으로 보고 직접 설명 들으면서 하면 아이들이 조금 더 꿈에 다가가지 않을까.
이렇게 과학기술 교육기부를 하고 있는 기업과 대학은 전국에 총 스물한 곳, 육천여 명의 학생들에게 현장 실습을 제공하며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하려고 하는 이런 교육 프로그램이 훨씬 많이 필요로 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재능을 가지고 있으신 다양한 그런 사회 각계 각층의 분들이나 또 기관들이 이런 일에 참여하셔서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훨씬 많은 기회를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기업과 대학의 교육 기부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적성을 발견하고 미래를 향한 꿈을 키웠습니다. 와이티엔 사이언스 심재훈입니다.